나는 에너지가 맑고 밝고 강하다. 나는 부드럽고 우아한 카리스마 아우라를 가졌다. 나는 통찰력 있는 리더로 타인의 성장을 돕고 세계를 이롭게 한다. 나는 진정한 여성 리더다. 나는 돈 그릇 마음 그릇이 크다. 나는 이미 부자 경제적 자유 이뤘다. 나는 늘 풍요롭고 충만하다. 나는 자신감 있고 여유 있다. 나는 세상의 중심 세상은 내 편이다. 나는 무아 자유로운 영혼이다. 나는 용기 있고 대범하다. 나는 솔선수범 행동가다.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이뤘다 기꺼이 다 해냈다. 나는 밝고 명랑하다 단순 명료하게 산다. 나는 충실하게 즐겁게 산다. 나는 충분히 현명하고 지혜롭다. 나는 사고가 유연하고 창의적이다. 나는 감정과 욕망의 주인이다. 나는 나를 깨부셨다 새롭게 다시 태어났다. 나는 고요하고 차분 초연 친절하다. 나는 밝고 명랑하다. 단순 명료하게 산다. 나는 적게 일하고 돈 많이 번다. 나는 이미 부자 경제적 자유 잃었다. 나는 침묵 경청 질문 관찰한다. 나는 나만의 X가 있다 상식을 깼다. 나는 성공한 40대 주식 투자가다. 나는 명상가요인이다 나는 기획과 크리에이터 유튜버다. 나는 매사 감사 감동 감탄한다. 나는 매일 도전 실패 성공 성장 변화 그리고 배운다. 나는 숙면 소식 절식 단식 단전식단한다. 나는 지구별 여행자 디지털 노마드다. 나는 건강하고 행복하다. 몸이 가볍고 개운하다. 체력이 좋다. 나는 내 안에 사랑이 넘쳐 먼저 주고 또 준다. 나는 자아실현했다. 나는 나를 사랑하고 존중 배려 인정한다. 나는 보물성, 나를 탐험한다. 나는 25년 12월 30일 주식왕 순자산 15억이다. 나는 25년 12월 30일 유튜브 구독자 1만 명이다. 나는 몸짱 46kg 복근 잘록컬이 힙업 가졌다. 나는 내가 좋다. 사랑스럽고 예쁘다. 나는 인복이 많다. 운이 좋다. 나는 겸손하고 당당하다. 나는 무아 자유로운 영혼이다. 나는 성공한 40대 주식 투자가다. 나는 나를 깨부셨다. 새롭게 다시 태어났다.